2025년 3분기 한국전력 투자를 고려 중이신가요? 현재 전력시장은 국제에너지 가격 변동성과 정부의 에너지 정책 변화에 크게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연료비 상승 부담 속에서도 전기요금 현실화 노력과 원자력 발전소 가동률 향상을 통해 점진적인 실적 개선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한국전력의 실적은 전기요금 인상 효과가 본격화되고 국제에너지 가격이 안정화되면서 매출 증가와 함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원자력 발전소의 안정적인 운영은 연료비 절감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재무제표 분석 결과 누적 적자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재무구조 개선 노력과 자산 매각 등을 통해 재무 건전성 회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흑자 전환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국제유가 및 천연가스 가격 변동성, 그리고 정책적 불확실성은 여전히 잠재적 리스크 요인입니다. 그러나 한국전력은 전기요금 현실화와 원전 확대 정책이라는 강력한 지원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무 개선과 실적 turnaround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